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도 상큼하게 맨몸의 알거지 상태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? 지난번에 키우던 거 어디 갔냐고요? 아, 미국 갔습니다. 앞으로 조금만 돌려볼게요. 지난 시간에 외눈사슴 잡고 무사히 겨울을 넘겼었죠. 이제 고생은 끝이라고 생각했어요. 봄이라고 하면 뭔가 따뜻한 날씨랑 봄바람에 꽃잎도 흩날리고 할 줄 알았죠. 하늘에 빵꾸라도 났는지 비만 주구장창 오더라고요. 그래요. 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. 납득했습니다. 장마철에 우산 없이 밖에 나갔다가 웃돌이랑 빤스 다 젖으면 스트레스 받는 것도 이해해요. 그래도 사람이 비 좀 맞는다고 죽는 건 아니니까요. 근데 하늘에서 빗방울만 떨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. 이건 납득을 못하겠어요. 개구리 비는 좀 아니지 않나요? 야밤에 숲에서 비랑 개구리랑 동시에 처맞고 있다 보니 집이 너무 그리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호다닥 귀가한 다음에 일단 한숨 자기로 했습니다.
잠시 후.
댁들은 뭔데 여기서 주무시고 계세요? 해 뜨자마자 벼락한대 쳐맞고 개구리들의 무수한 악수 요청을 받아들였죠. 양서류 친구들이랑 룸메이트 할 생각은 추호도 없기 때문에 창으로 좀 두드려 패서 인간의 위대함을 보여주려 했습니다. 뭐 그렇게 된 겁니다. 봄까지 갔는데 안 아깝냐고요? 한 스무 번쯤 재시작하면 미련도 아쉬움도 없습니다. 이 정도 경지에 다다르면 사망하자마자 무표정으로 맵하고 자연스럽게 집도 찾고 있어요. 어쨌든 다시 한번 가보죠. 가을은 이제 스킵하겠습니다. 이제 이 구간은 그저 저한텐 밥 먹은 후에 티타임 같은 시간이랄까. 무사히 겨울을 나기 위해 자원이랑 먹을 것 쟁여놓고 넘어갈게요. 이제 겨울도 저한텐 별거 없죠. 털모자랑 핫팩도 미리 만들어놨고 먹을 것도 썩어 넘치고요. 돼지들한테 고기 한 덩어리씩 쥐어주고 북쪽으로 올라갔습니다. 뭐하러 가냐고요? 지난 시간에 바다코끼리한테 독침으로 사냥당했던 거 기억나십니까? 오늘 그거 복수하러 갈 겁니다. 이글루 도착. 용약 깡패들 준비 완료. 싹 다 밀어버려! 렉터스크는 원거리에선 위협적이지만 가까이 붙어서 거리만 안 주면 도망가느라 바쁩니다. 어부지리로 주변에 센 몹들이 많아서 금세 잡았네요. 땅에 떨어진 사냥개 이빨은 쓸데가 있어서 좀 챙길게요. 기지에서 좀 떨어진 곳에 함정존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아까 주운 이빨로 덫을 좀 만들어서 화로 근처에 둘러줄 거예요. 사냥개들 쳐들어올 때나 봄에 하늘에서 개구리 떨어지면 여기로 유인해서 다 갈아버리려고요. 겨울 삼십 일 밤, 겨울거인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갑옷이랑 무기도 다 준비해놨고요.
안녕하세요.
가볍게 접어주죠.
얘도 처음 볼 때나 무서웠지 이젠 뭐 그냥 귀여운... 아나 이런 씹새. 보름달 뜬 어느 날 밤 파밍하러 돌아다니다가 눈 여섯 개 달린 사람 머리통만한 파리를 만났습니다. 글로머라는 친구인데 이때까지만 해도 뭔지 잘 몰랐어요. 그냥 뭐 펫 같은 건가 싶었죠. 공격도 안하고 보다 보면 좀 귀엽기도 하고 나중에 알고 보니 얘가 싸는 똥이 아주 훌륭한 연료라고 하더라고요. 근처에 있으면 정신력도 회복된다는데 안 그래도 혼자 살기 적적했는데 잘 됐네요. 덫을 좀 더 깔고 싶어서 사냥개 잡으러 왔습니다. 갑옷에 뚜껑도 있어서 쉽게 잡을 줄 알았죠. 오우씨, 뒤질 뻔했네. 물량에 장사 없네요. 개밥 되기 전에 집으로 튑시다.
만나서 반갑습니다.
사람이 죽으면 먼저 가있던 반려파리가 마중 나온다는 얘기가 있다. 나는 이 이야기를 무척 좋아한다. 나무하러 돌아다니다가 썩은 양파같이 생긴 식물을 발견했어요. 부수니까 고기랑 구근을 주더라고요. 고기 농장? 이거 심으면 고기를 키울 수 있다고? 바로 집 옆에 심었죠. 다 자라면 바로 바베큐 파티 조지겠습니다.
이십 분 후.
뭐냐 이건? 아, X랄랐네. 고기 농장이라 해서 잔뜩 기대했더만 졸지에 벌초하게 생겼네요. 심지어 저건 내가 심은 것도 아님. 아, 이거 이거 조금만 늦게 발견했으면 얘네한테 집 다 털리고 쫓겨날 뻔했네요. 앞으로 정체를 모르는 씨앗은 함부로 심지 맙시다. 봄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 차에 거인 한번 잡아보러 왔어요. 큰 사슴 거위. 띨빵하게 생긴 만큼이나 난이도도 별거 없어요. 그냥 무장한 다음 말뚝딜 박으면 됩니다. 세 번 때릴 때마다 고함을 지르면 캐릭터가 무기를 떨어뜨리는데 뭐 당황할 거 없어요. 주워서 마저 패면 됩니다. 이건 뭐 너무 쉬워서 하품이 다 나오네요. 이 단계 보스? 어? 미친놈들. 지네 엄마 팰 때는 가만히 있더만 갑자기 지 빨강을 하네. 그리고 더 소름 돋는 점, 이 자식들 지금 자기 엄마 고기를 먹고 있어요. 와, 아니 이건 좀 그 아무리 게임이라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이 천륜을 저버린 고아 녀석들을 하늘을 대신해서 제가 조져놓겠습니다.
새끼들의 회전 공격은 다단히트에다가 맞으면 번개까지 떨어져서 꽤 아프지만 한번 돌고 나면 어지러워서 정신을 못 차려요. 이때 그냥 들고 있는 몽둥이로 패주시면 됩니다. 거위님 보고 계신가요? 당신의 복수는 제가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봄철도 마무리해봤어요. 이제부터 여름 시작인데 굶지마에서 여름이 굉장히 악명이 높더라고요. 미리 얼음 분사기랑 이것저것 설치해놨는데 또 이번엔 어떤 억까로 저를 괴롭힐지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할게요. 영상 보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세요.